마산국화축제 멋집니다. 행복의 길, 사랑하기 좋은 계절입니다. 국화향이 가득합니다. 국화 종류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얘는 방긋방긋 웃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국화, 예쁜 국화 너무너무 귀여워요. 예뻐 예뻐. 성이 많이 들어간 꽃들입니다. 꽃 터널을 사람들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반짝반짝반짝 빨간 국화 화려합니다. 노랗고 빨갛고 몽실몽실 노란색, 색감도 예쁘고 꼭 그 연돈 같기도 하고. 국화향에 취합니다. 고대한 국화 같습니다. 머리 미용실 갔다 온 국화 같아요. 미용실에서 제대로 관리한 그런 머리 같네요. 나도 봐줘요, 나도 봐줘요 하는 것 같습니다. 다양한 색감의 화려한 국화가 많이 있어요. 좀 이렇게 특별한 색감의 국화꽃입니다. 아야, 나를 봐줘야지. 아주 돋보이는데?
탈에 이렇게 막 뭉친 것 같은 조금 난해한 국화꽃이에요. 국화잎이 어떻게 이렇게 엉켰을까요? 얘는 밤 같기도 하고 카리스마 있는 국화꽃입니다. 조화 같아요. 조화 같은 진짜 국화입니다. 얘는 바람개비처럼 생겼네요. 다들 한개성합니다. 여기는 사랑의 꽃길. 너랑 나랑 누구나 공주가 될 것 같죠? 여기 앉아서 찍으면. 파마를 좀 심하게 한 국화입니다. 되게 곱슬곱슬해요. 라면 머리처럼. 근데 멀리서 봐도 눈에 확 띄는 게 개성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만난 국화꽃 중에서 가장 개성이 강한 국화꽃입니다. 꺼불꺼불꺼불 나는 라면머리 국화다. 후후후. 노란색이랑 흰색의 예쁜 국화 귀엽습니다. 아기자기. 얘는 색종이 잘라서 이렇게 붙인 것처럼 그런 국화꽃입니다. 예뻐요, 예뻐. 사랑합니다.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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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오늘 마산 국화축제에서는 좀 다양한 품종의 국화꽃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하트가 곳곳에 있습니다. 국화꽃 축제에 하트가 많이 많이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세요. 귀염귀염합니다. 예쁘다요, 예쁘다 국화꽃. 약간 성질 있을 것 같은 국화꽃, 한 성질 할 것 같은 개성이 다양한 국화꽃입니다. 와, 예쁨 가득 국화꽃이 예뻐, 예뻐, 예뻐. 어휴, 꽃이 지금 많이 많이 펴서 이번 주말 오시면 정말 많은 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뻐라. 나비야 이리 날라오네라. 올까 말까 고민하다가 왔는데 잘 왔습니다. 다양한 국화꽃을 많이 많이 만날 수가 있습니다. 마차 국화꽃입니다.
꽃마차, 국화마차를 탄, 예, 국화 꽃마차가 되겠습니다. 야, 타! <laughs> 왕장님이 야, 타! 예. 모여라 꿈동산, 모여라 친구들. 카토사우루스다! 공룡입니다. 요거는 창에 거린 창원 단감을 주제로 만든 겁니다. 국화야 내 마음을 받아줄래? 받아줄게. 고추와 가지인 것 같은데요. 바다를 배경으로 하니까 훨씬 더 좋네요. 난 하려 한답니다. 꽃돼지다. 나는 꿀꿀 돼지. 복 많이 많이 받고 대박 나세요. 지금 여기서 행복할 것. 오늘은 꽃 구경하면서 해피 해피 합시다. 나는 마산아구랍니다. 마산의 아구찜 드시러 오세요. <laughs> 여기는 바다 이야기. 바다의 왕자 마린보이. 아, 나는 장어야, 장어. 원개무게 좋은 장어란다. 화려한 공작새입니다. 공작은 역시 날개가 멋집니다. 여기 불이 들어오면 더 보기가 좋다고 하는데요. 경남, 경남. 여기 미니 화분 3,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국화 직거래 장터입니다. 야호! 여기는 마산 국화축제입니다. 어서 어서 들어오세요. 우리 표정 보이시죠? 해피 해피. 예쁘죠? 바다를 배경으로 해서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제23회 마산 국화축제 관문입니다. 여기는 창원의 집을 모형으로 했습니다. 마산 제23회 마산 국화축제 입구입니다. 여기 북극곰 통키도 있습니다. 안녕 통키. 해피한 창원 꽃밭에 물 주는 여인입니다.
애들은 창원, 마산, 진해 캐릭터입니다. 귀엽죠? 캐리커처도 요새 인기가 있습니다. 마산국화축제 캐릭터 같은데 귀엽습니다. 공작새에 불이 반짝반짝 들어오니까 얘가 더욱더 화려합니다. 와, 멋진 공작새다. 포토존이 곳곳에 있으니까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는 데 오셔가지고 인생샷도 남기시길 바랍니다. 여기서는 분재 작품과 판매 전시회를 함께 하고 있으니 분재 작품도 와서 구경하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가실 쑥부쟁이입니다. 좀 특이하네요. 국화 아까 봤을 때 굉장히 특이한 국화가 있었는데 신품종이었어요. 라임팝입니다. 얘는 크리스탈 팝입니다. 크리스탈 팝. 팝 종류가 이렇게 다 몽실몽실합니다. 얘는 골든 팝. 그러면 얘는 퍼플 팝이 되겠습니다. 퍼플 팝. 얘는 써니 팝. 써니, 써니, 써니 팝. 얘는 큐피드 그린입니다. 큐피드 그린. 얘는 이름이 퍼플링인데 퍼플링이 저는 마음에 드네요. 보라보라 하면서 동글동글 몽실몽실 예쁩니다. 얘는 옐로우링이 되겠습니다. 퍼플링이었습니다. 저는 퍼플링이 제일 마음에 듭니다. 얘는 이름이 그린 센스입니다. 그린 센스. 센스쟁이처럼 생겼네. 얘는 아직 출원이 안 되었고요. 2024년도에 출원 예정인 국화꽃입니다. 여기에 있는 꽃들은 2024년 출원 예정인 국화꽃입니다. 얘도 예뻐요. 얘도 2024년 출원 예정입니다. 왕관성 국화꽃도 또 처음 보네. 공작입니다. 네, 꽃대지가 반짝반짝 빛나고 있습니다. 나는 고양이, 고양이가 꽃을 줍니다. 토리 안녕. 너도 꽃처럼 이쁘다. 반가워. 나는 공룡이다. 아하하하. 티라노사우루스. 예쁜 티라노사우루스네요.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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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신데렐라가 유리구두를 벗어놓고 갔습니다. 제가 한번 신어볼까요? 내 마음을 받아줄래. 오늘은 너의 날, 국화 국화 보러 오세요. 오늘부터 1일. 불이 들어와도 예쁘네요. 다음에 또 만납시다. 내년에 만나요. 내년에 만나요. 해가 멋집니다.